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0년 10월 22일입니다. 정부의 그 부동산 정책이 오락가락하면서, 그리고 아파트의 정책이라든지 토지 정책이 상당히 통계도 잘 맞지도 않고 또 예상치가 빗나가기 때문에 국민들로부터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상당히 혼란을 빚고 있고 또 신뢰감도 가지 않는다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문재인 정부 시대에 들어와서 3년간 땅값이 지가죠. 토지의 가격이 그 상승폭이 역대 정부 최고라고 하는 경실련의 발표에 근거를 해서 오늘 몇 가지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최근 3년간 땅값이 상승폭이 역대 정부 최고라고 하는데 노무현 정부 시절보다도 더 올랐다는 겁니다. 경실련에서는 문재인 정부 취임 전보다 3천조가 증가했다. 3천억도 아니고 3천조. 글쎄 상상이 가지 않는 그러한 돈이 되겠는데요. 자체 조사 결과 정부 통계와 큰 차이가 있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국내의 땅값 상승액이 가구소득의 23배, 최저임금의 25배로 불로소득 주도로 성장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제정의실천연합의 경실련은 21일 기자회견을 열어서 문재인 정부 땅값 분석 결과를 내놓았는데, 분석 결과에 따르면 2019년 말 대한민국 땅값은 1경 2281조. 경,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네. 1조가 아니고 1경. 자, 1경 2281조 원으로 추정이 되고, 공시지가 총액에 공시지가 평균 시세 반영률 등을 적용 산정한 결과인데, 자, 여기 도표가 나와 있네요. 도표를 보시면은 국토부에서 내놓은 거, 한국은행에서 내놓은 거, 경실련에서 내놓은 거, 그 경실련에서는 1경 2281조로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격 차이가 왜 나올까? 똑같은 통계를 가지고 똑같은 그런 현실을 갖다가 직시를 하면서 국토부와 한국은행, 경실련 왜 그런 차이가 나오는지 그런 내용도 오늘 한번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5년에서 2019년도에 전국 토지 가격을 비교를 해봤는데 이것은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이라고 하는 경실련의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019년도 최근에 대한민국의 땅값이 이제 경으로 들어가는 일경 2281조다 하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3년간 전국의 토지 가격이 연평균 1000조 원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경실련에서는 역대 정권 중 가장 높은 상승폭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권별 민간 소유 토지 상승액 총액 추정치를 한번 보니까는요. 자, 김영삼 정부, 김대중 정부, 자, 노무현 정부에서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이 도표로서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명박 정부 시대 가장 낮았고요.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890이라는 엄청난 이런 2669, 이게 임기 내를 따진다고 한다면은 여기 가장 높은 게 노무현 정부인데 노무현 정부보다도요, 이제 문재인 정부가 앞으로 재임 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민간 소유 토지 상승액이 아마 월등하게 많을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서 조사한 정부의 통계도 제각각입니다. 2020년 공시지가 공시가격 조사 예산은 1,800억 원이에요. 이런 1,800억 원을 들여가지고 조사를 했는데 왜 한국은행이 틀리고 국토부 가격이 틀리고 경실련이 틀릴까? 하지만 민간 소유 땅값의 경우 2019년 말 기준 한국은행 발표치와 3,500조가 차이납니다. 차액은 2000년 418조에서 지속 증가해왔으며 문재인 정부 이후 2017년 말 기준보다도 더 높게 나온 거죠. 땅값 상승률도 제각각입니다. 국토부는 매년 지가 변동률을 조사 발표하고 있는데 문재인 정부 이후 전년 대비 지가 변동률 3년 누계치는 12.2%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땅값 기준 전년 대비 상승률은 3년 누계치가 22.4%로 국토부 공시지가 상승률과 일치하고 지가 변동률의 2배나 됩니다. 왜 이렇게 땅값 상승률이라든지 아파트의 또 가격 상승률이라든지 지금 2020년도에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의 국토부 장관은 김현미 장관이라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김현미 장관이 작년 금년에 이 아파트 가격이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엄청난 가격 상승이 되다 보니까 국감에 나와서 발표를 한다든지 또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발표를 하는 거 보면은 이 도대체 우리 국민들이 정부의 그러한 통계라든지 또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믿지 못하는 불신하고 있는 그러한 현실을 아마 여러분들은 잘 느껴오셨을 겁니다. 부동산을 전공하고 있는 저 자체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너무 이렇게 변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감을 잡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부동산을 전공하지 않은 일반 국민들은 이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얼마만큼 신뢰를 가지고 있을까 하는 것을 2020년 10월 22일 아침에 뉴스를 보면서 내 나름대로 생각한 것을 정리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 중요한 것은 부동산을 잡지 못하면은 경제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이 하루빨리 가격이 아파트고 토지고 가격이 안정돼서 대한민국이 이런 부동산은 물론이거니와 코로나 같은 것도 하루빨리 잡아서 요즘은 또 독감이 또 그 예방접종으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또 혼선을 빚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부는, 국토교통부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 우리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정책을 펼쳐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몇 가지 정리를 합니다. 자, 경실련은요, 어제 서울 종로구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열어서 지난해 말 기준 전국 땅값은 1경 2281조 원으로 문재인 대통령 취임 전인 2016년 하반기와 대비해서 32.5% 무려 3천조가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마다 평균 약 1000조 이상이 늘어난 셈이죠. 이 같은 토지 가격은 국토교통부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할 때에 1089조 원이 늘어난 비교하면 큰 차이를 보입니다. 한국은행 통계를 기준으로 해도 1600조 원이 늘어났고, 그래서 경실련 측은 정부 통계는 부동산 시장의 시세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경실련의 발표와 더불어서 자체 조사를 통해서 새로운 추정치를 냈는데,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요, 여기 한국은행과 국토부와 경실련의 필, 그래서 경실련은 1경 2천조에 관련된 이러한 토지 가격을 지금 내놓고 있는데, 자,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대통령의 이러한 역대 정권의 가격 상승폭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경실련은 국토부의 공시지가가 민간이 소유한 토지 시세를 평균적으로 43%만 반영하고 있다고 봤습니다.
경실련 관계자는 2000년부터 지난해까지 전국 토지 거래를 분석해서 국토부 공시지가와 비교한 결과라고 경실련 관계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부가 소유한 토지는 실제 거래가 거의 없다는 점을 고려해서 한국은행이 발표하는 연간 가격 통계를 그대로 적용했다는 겁니다. 자, 경실련이 만든 새로운 기준을 적용해 보았을 때 전국의 전체 토지 가격은 박근혜 정부의 그러한 2010년에서 2016년 동안 18.8%가 가격 상승이 된 반면에 이명박 정부의 5년은 1.29%만 증가를 했습니다. 두 정부의 그 9년간 연평균 증가액은 174조 원이었는데 바로 문재인 정부가 문제죠. 경실련은 민간 소유만 토지 놓고 보면 이전의 두 정부에서 9년 동안 238조 원이 오른 반면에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 기간 동안에 근 3천조의 가량이 늘어났다고 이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김형선 박사의 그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국의 토지 가격, 또 정부의 부동산 정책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지만은 특히 지금 가장 우리 의식주와 관련된 주거와 관련된 아파트, 주택이죠. 주택이 상당히 많은 정부의 과도할 정도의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도권의 강남의 아파트 가격은 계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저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신뢰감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요점을 우리 정부는 절실히 깨달으시고 그 많은 돈을 들여서 조사하고 하는 이 내용을 좀 더 정확하게 분석을 하셔서 우리 국민들이 국토부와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펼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2020년 10월 20일 아침에 토지 가격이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많이 상승을 했다는 내용을 중점적으로 해서 경실련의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